제가 그것도 취재해서 보도했던 부분인데 22년도에 60명을 구조조정한 적이 있잖아요. 대통령실에. 그때 이제 갑자기 잘린 사람들은 불평불만을 털어놓고 갔을 거 아닙니까? 그때 내가 두 사람을 시내에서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들이 한 얘기가 대통령이 퇴근 시간에 서너 시간이 남았는데 술 마시러 늘 간다는 얘기. 그다음에 김건희 씨가 힐러리를 꿈꾼다. 그런 얘기였는데 저는 지금 국힘당하고 용산이 윤석열 김건희 세력이 이번 60일 동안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자기들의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고 자기들의 사후 탄핵 이후 구치소 재소자로서 있는 동안이든 구치소에서 사면을 받고 나오든 아무튼 그런 거에 연관된 그럴 만한 이런 정치적인 구도를 짜고 영향력을 미치는 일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언젠가는 또 뭐 이제 항상 뭐 40%는 늘 지지하는 국힘당이나 이 보수 세력들이 있으시니까 희망의 끈은 놓치지 않을 것 같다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차원에서 그거를 좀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싶어요.